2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하였더니, 즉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옮겨주어야 합니다. 이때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먼저 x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시켜주면은 y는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1 괄호 닫고의 제곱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켜주면은 y는 마이너스 2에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1 괄호 닫고의 제곱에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이때 우리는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일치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1 괄호 닫고 제곱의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전개시켜주면은 우리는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란 값이 나오는데요. 이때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값에서 a의 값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플러스 4, b의 값이 되는 부분이 이 마이너스 4이므로 각각 a의 값은 4가 되고요. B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.